안녕, 승리쌤입니다. 어, 황소수학학원 그 중삼 프라임반 편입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모의고사입니다. 내가 직접 다 만들었고, 어, 이게 음, 어, 십 회 분량이에요. 십 회 분량인데 한 회당 사십 문제가 있거든요. 자, 오늘은 그 중에 삼 문제를 풀어볼 텐데, 음, 뭐 풀어볼까? 쭉 보면, 아, 요 십일 번 한번 풀어봅시다. 십일 번. 어, 십일 번을 보면, 자, 나연이가 자전거를 타고 집에서 출발한 지 사십 분 후에 지후가 자전거를 타고 뒤따라갔다는 얘기죠. 나연이는 한 시간에 구 킬로미터, 지후는 한 시간에 이십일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간다고 할 때, 어, 지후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나연이와 처음 만나는지 구하라는 얘기죠. 보면 지금 이게, 음, 이렇게 되는데 요게 요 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연이가 이 집, 이게 나연이야, 나연이. 나연이가 집을 출발한 지, 이 집이거든요. 이 사십 분 후, 이 사십 분 후에요. 이 지우가 이게 뒤따라갔다는 얘기죠. 근데 나연이는 그 한 시간에 속도가 한 시간에 이게 구 킬로미터예요. 이거 구 킬로미터 per hour란 얘기죠. 지후는 이 한 시간에 이십일 킬로미터란 얘기예요. 그럼 지후가 훨씬 빠르잖아요. 빠르니까 언젠가는 이제 그 따라잡을 텐데, 그러니까 몇 분 후에 이제, 이제 따라잡냐는 얘기죠. 그러면 이 나연이가 이 한 시간에 구 킬로미터씩 가는데 사십 분 동안 간 거리를 한번 구해보세요. 자, 이 속도가, 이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 되잖아요. 거리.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는데, 이 속도가 구가 구 킬로미터가 되고 한 시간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사십 분은 육십 분에 사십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가 구 곱하기 삼분의 이가 돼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? 육 킬로미터 갔다는 얘기예요. 육 킬로미터. 자, 육 킬로미터 갔다는 얘기고, 그, 어, 지우와 나연이가 갈 수 있는 그 거리의 차를 한번 구해보세요. 그럼 속도의 차가 지우가 이십일이고 그 다음에 나연이는 구니까 빼주면 이제 십이 킬로미터 per hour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그 이 십이 킬로미터를 가는데 이 육 킬로미터를 갖다가 이 거리를 좁, 어, 좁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육을 십이로 나누면 얘가, 어, 이분의 일이 되죠. 이분의 일 시간 걸린다는 얘기죠. 이분의 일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.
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육십에서 삼십 분. 삼십 분 후에 나연이가 처음 만나게 된다는 얘기죠. 답은 삼십 분입니다. 자, 간단히 한 문제 풀어봤고요. 음, 학생 여러분들 어, 즐겁고 열심히 공부하시고요. 자, 다음에 또 만납시다. 안녕.